안녕하세요. 베짱이TV의 배짱입니다. 오늘은 저희 고슴이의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시죠. 저희 고슴이는 굉장히 큰 집에 살고 있고요. 이걸 사이즈로 해보면 가로 100cm, 세로 49cm의 집에 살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가운데 부분에 쳇바퀴가 있는데 지금 쳇바퀴 깨끗하죠? 원래는 고슴도치가 쳇바퀴를 돌면서 똥도 싸고 오줌을 싸서 이렇게 골판지를 깔아 놓는데 지금 3주째 이렇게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 부분 보시면 이제 물을 마시는 것과 사료, 고슴도치용 사료가 있는데요. 제가 출근할 때 보통 이렇게 해놓고 가는데 퇴근을 하고 나면 항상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이유는 여기 고슴도치, 저희 고슴이가 집 밖에 나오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이 밥통을 여기까지 끌고 와서 여기에서 먹고 다시 들어가서 자고 이런 생활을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나오지도 않고 밥을 먹으려는 우리 고슴이의 이 게으른 모습이랄까? 이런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기 얘기를 하는 걸 아는지 쏙 들어가죠? 여기가 이제 고슴이 그 집이고요. 여기 왼쪽을 보시면은 요쪽 부분이 화장실이에요. 지금 제가 두 개를 이제 청소하면서 얹어놨는데 이게 하루만 지나도 가득 찹니다. 뭐 오줌이나 똥으로 완전 가득 차고요. 대신에 저희 고슴이는 항상 여기 패드에서만 싸요. 이쪽에는 이제 여기서 싸고 걸어오면서 닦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시 들어가고 밥통은 다시 제자리로 옮겨 놓을게요. 이상 저희 고슴이의 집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